안녕하십니까, 왕대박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양서면 복포리에 나왔습니다. 복포리. <laughs> 이 복포리라는 곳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국수리에 있는 국수역하고 우리 그 아신리에 있는 아신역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육 번 국도에서 가깝기 때문에 상당히 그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한 곳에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국수역도 가까워요. 어, 국수역도 가깝고, 만약에 저기 그 정원 지나서 저기 논두렁이 있어요. 어, 그 논두렁으로 지나가게 되면은 국수역까지 도보도 가능합니다. <laughs> 오늘 그 단층 찍으러 나왔습니다. 단층집. 아주 요거 리모델링 제대로 했고요. 아주 실내 인테리어가 기가 막힙니다. 이 집이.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진입로는 이래요. 어, 진입로는 그 평지죠. 어, 평지에다가 차량이 교행이 되게끔 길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 땅이 그 이백팔십이 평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뭐 건평도 괜찮지만은 일단은 정원 관리나 이런 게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이 집이 양서면 복포리 쪽이 그래도 그 서울로의 진출입 상당히 용이한 곳에 터를 잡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좋습니다. 이 집은 하여튼간 실내 인테리어, 정원 관리 뭐 이런 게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우수관을 또 많이 묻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뭐 비가 많이 와도 상당히 그 물빠짐이 좋은 집입니다. 아, 거기 요 집의 또 큰 특징이에요. 그럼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정원입니다. 아, 이게 그 이백팔십이 평이기 때문에 정원, 요게 앞정원이고 여기 옆, 그리고 저쪽 옆에도 또 넓은 터가 있어요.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정원은 상당히 예뻐요. 그리고 이 정원의 특징이 그 우수관을 많이 묻어놨어요. 그래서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배수 하나는 기가 막힌 정원입니다. 이쪽에 이제 왼쪽 한번 돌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뻐요. 이 집 정원이 상당히 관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이게 바깥 사장님이 하나하나 그냥 다 정성스럽게 가꾼 집이에요. 아, 이런 식으로. 여기 텃밭. <laughs> 고추가 이제 빨개 <laughs> 가지도 있고 깨도 있고 이런 데 보면은 외관이 그냥 반질반질해요. 아, 반질반질해. 아, 이렇게 정원도 이렇게 예쁘게 해놨고, 아, 이런 돌은 또 어디서 갖고 오셨어? 우와, 이건 또 무슨 암이 또 이렇게 큰 게 있냐 여기. 아, 이런 식으로 상당히 예쁘죠. 어, 그리고 쭉 돌아가면은, 아, 이 집은 하여튼 외관이니 내장이니 아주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이 집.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게 정원이에요. 이렇게 예쁩니다. 다 이렇게 돌로 다 하나하나 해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좋아요. 아, 뭔가가. 그리고 이 남향터기 때문에 또 햇살 하나 또 기가 막힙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그리고 뭐 데크 같은데 이런 데 보게 되면은 아주 그냥 반질반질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연못도 있어요. 아, 잉어하고 개구리가 있네. 개구리. 아, 개구리들이 많아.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텃밭입니다. 텃밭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그런데 보게 되면 외관이 아주 그냥 관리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 창들을 다 이렇게 크게 빼놓으셨잖아요. 아, 이쪽이 동향입니다. 아, 이쪽은 동향이고, 그래서 햇살 같은 거는 걱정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창고. 요게 이제 그 국수역 도보가 가능하다는 게, 여기 논 있잖아요. 논, 여기 논두렁길을 쭉 걸어가면 국수역이 바로 나옵니다. <laughs> 그런 터에 자리 잡았어요. 아이고, 이제 알맹이가 꽤 컸네, 벼가. 아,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보면 여기는 햇살이 좋기 때문에 뭐 여기도 뭐 항아리가 이렇게 돼 있지만은, 아, 이런 식으로. 이건 창고, 농촌 생활이라는 거는 창고가 필요해요. 아, 이렇게 뒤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뒤는 그냥 여기는 이 우수관을 많이 묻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아주 그 배수 시설 하나 기가 막힙니다, 이 집이. 아, 여기 뒤, 아, 여기 아까 그 고추 있고 가지 있고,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쁘죠? 어우, 이게 이백팔십이 평이에요. 꽤 큽니다. 땅이 평지고 그리고 남향이고. 그런데 보게 되면 그냥 햇살이 아주 좋아요. 어, 이 터가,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끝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예쁩니다, 이 집. 그리고 외가, 외장이 아주 반질반질해요. 아, 이렇게 보시, 보시게 되면은, 아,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또 개략적으로 말씀드리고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새 단층 구하기 힘들어요. 어, 단층이 별로 잘 안 나옵니다. 이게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이 평입니다. 거기 이제 도로 지분이 한 사십육 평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건평이 사십팔 평입니다. 단층으로 사십팔 평이면요, 상당히 큰 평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 뼈대는 목조예요. 어, 뼈대는 목조에다 이제 사이딩, 사이딩 처리 깔끔하게 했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뭐 목조면 뭐 아 춥네 뭐 이런데, 이거는 그 수입목으로 한 목조 주택은 상당히 견고합니다. 아, 상당히 견고하고 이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진짜 단단하게 잘 졌습니다. 그리고 이 준공은 이천이 년 팔월에 났어요. 근데 이분들이 여기 이사 오시면서 아주 그냥 리모델링을 싹 했어요. 그리고 여기 정화조고 지하수고 심야전기 보일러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둘 구조예요. 그러면 이 멋진 단층집 한번 안으로 한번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상당히 넓더라고요. 어, 다 큼직큼직 해가지고 이런 데 보게 되면은 뭐, 뭐 반질반질해요. 음, 데크 관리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상당히 좋아요. 아, 이런 데 보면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사. 그렇게 안으로 이제 쓱 들어가면은 문부터도 이게 현관문 자체가 단열이 무지 좋은 현관문이거든요. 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쪽에는 이제 뭐 보통 이제 뭐 신발장이 있고, 이제 바로 이게 맞이하는 게 이게 거실입니다. 거실. 아, 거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무지 넓어요. 아, 거실이 이렇게 넓습니다. 아, 이게 그 바닥이 이게 수입목이에요. 수입목인데 요런 게 이제 관리만 잘하면 얼굴이 비칩니다. 이게. 아, 얼굴이 비쳐요. 그리고 여기 주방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주방 사이즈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어, 여기서도 이렇게 주방에서 거실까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멋들어지죠? <laughs> 아, 이 집 진짜 이거 멋들어집니다. 이거 단층이면서 이게 세월이 흘렀는데도 이게 다 수입목이에요. 어, 수입목으로 하다 보니까 아유, 그냥 쨍쨍합니다. 쨍쨍하고 층고도 높아요. 어, 높기 때문에 상당히 그 답답함 없이 그렇게 쾌적하다고 그럴까요? 아, 그런 게 나옵니다. 그리고 뭐 창을 뭐 퍽퍽 뚫어 놓으셔가지고 아, 상당합니다. 채광 상태도. 그리고 여기 소품들 보면은 아유, 되게 이렇게 보면 되게 이렇게 고급스러워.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넓죠. 넓고 은은하면서 좀 이렇게 멋있습니다. 아, 실내가. 아, 그게 이 집의 큰 장점이에요. 이런 그 바닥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만년묵기예요. 관리만 잘하면 이거 기스도 안 나는 겁니다. 이게. 아, 이거 그냥 반질반질해요. 이 가구들 보면은 아이고 참 멋있습니다. 멋있어. 어, 여기 주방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주방도. 음, 이런 식으로. 주방도 뭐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어, 훌륭하죠. 아, 그리고 또 여기가 좋은 게 뭐냐면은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어요. 어, 다용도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붙박이장도 만들어 놓으셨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기, 여기도 또 이렇게 해 놓으셨고, 근데 여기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 아, 여기가 넓어요. <laughs> 왼쪽에도 이렇게 있어. 어, 왼쪽에도 있고 여기 오른쪽에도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창을 이렇게 퍽 뚫어 놓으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채광 상태도 좋고, 어, 괜찮아요. 어, 답답하면 이런 데 보면은 아유, 아직 뭐 쨍쨍해요. 어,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어, 야, 반질반질해요. 반질반질해. 아, 그 요게 이제 아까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게끔 또 문 해 놓으셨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여기를 이제 이렇게 다 썬룸으로 싹 해 놓으셨어요. 어, 썬룸으로 다 해 놓으셔가지고, 아, 이런 데 보면은 아직도 광이 나잖아요, 사이딩이. 그냥 반질반질해요. 어, 반질반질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층고가 높아가지고 상당히 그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창이 이렇게 커요. 어, 크고 상당히 좋습니다. 요, 그 끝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뭐 여기도 창, 저기도 창 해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넓죠? <laughs> 아, 이 집 상당히 넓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썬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에서 이렇게 주방으로도 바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상당합니다. 어. 아, 그리고 뭐 시원하고 답답함이 없어요. 이 집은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둘 구조입니다. 여기는 이제 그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바로 여기가 이제 주 침실입니다. 아이고야, 침실도 아이고 크고 넓고 채광 상태 좋고 이런 데 보면 뭐 아주 그냥 뭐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얼룩지거나 누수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뭐 창들을 퍽퍽 뚫어 놓으셔가지고 아, 채광 상태 상당히 좋아요. 이게 바닥도 이게 다 수입목이에요.
음, 수입목이다 보니까 상당히 그 단단하면서 아주 그냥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아우, 이런 침대는 당최 <laughs> 어디서 구하셨지? <laughs> 가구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조그맣게, 조그만 이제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되죠. 안방에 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가 있는데 방 세 개가 다 크더라고요, 이 집이. 여기 이제 그 안방에 있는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뭐 관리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아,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해요. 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다 보면은 이쪽에도 이제 또 방이 있지요. 아, 여기. 여기도, 어, 이 방도, 아유, 이 방도 커요. 여기 이제 붙박이장 다 돼 있고, 창들을 시원시원하게 뚫어 놓으셔가지고 상당히 그 개방감이 좋아요. 그리고 바닥을 보시게 되면은, 아유, 그냥 반질반질해요. <laughs> 반질반질해. 이런데 뭐, 뭐, 깔끔하죠. 깔끔합니다. 어, 뭐, 얼룩지거나 누수된 거 하나도 없어요. 이게 방 세 개가 다 커요. 어, 세 개가 다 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이쪽에도 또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요 방. 어휴, 이 방도 커. <laughs> 바닥 평수가 있다 보니까 어, 그냥 방 사이즈가 상당하게 좀 널찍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면 그냥 단단해요. 여기 이제 붙박이장도 있고, 여기 보게 되면 뭐 얼룩지거나 누수되는 적 하나도 없어요. 그냥 깨끗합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아, 관리 상태. 여기도 창들을 이렇게 또 푹 뚫어 놓으셔가지고, 아, 뭐 개방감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이 방 사이즈도 상당히 좋아요. 아, 내가 반듯해가지고 아주 그냥 방 세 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게 되면 이제 화장실이 하나가 있어요. 요 화장실, 요 화장실이 커요. <laughs> 이 화장실이 상당히 큽니다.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아유, 깨끗하죠. 아, 관리 상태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 소품들을 보면은 사모님의 그 꼼꼼함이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커요. 일 층에 있는 화장실은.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여긴 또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고 일단 잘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층고도 높아가지고 뭐 답답함이나 그런 게 없이 널찍하게 잘 뽑혔어요. 그리고 여기가 또, 또 앞쪽에 또 썬룸을 싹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런 바람에 아주 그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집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맞이하는 이 앞쪽 그 전망이 상당히 멋있네요. 아, 그게 이 집의 또 큰 장점이고, 이 바닥을 보면은 아, 이게 윤기가 나요. 그냥 반질반질합니다, 바닥이. <laughs> 아이고, 나왔습니다. 아, 집 넓고 반질반질하죠. <laughs> 아, 이게 목조라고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직접 진 목조는 아주 단단합니다. 아, 목재가 틀려요. 아, 오늘 찍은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 단층으로 사십팔 평 널따디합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죠. 아, 그래서 그냥 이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정원이 상당히 예뻐요. 아, 정원도 예쁘고 남향터고 평지고 그러다 보니까 실생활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리라 봅니다. 이 집의 매매가는 육억 오천입니다. 육억 오천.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왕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